처음 공예를 시작한 이유라 공예를 뭘 이것을 해야겠다. 이게 이제 제가 하고 있는 이제 소목이라는 직업을 해야겠다고 시작한 것 같지는 않고, 일단은 저는 전공은 이거랑 아주 상관없는 전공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흔히 말하는 이제 문과, 그중에 이제 전공도 이제 법이라는 걸 공부를 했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거랑은 아주 상관이 없는 직업이었었는데, 인테리어 사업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인테리어 사업을 하다가 이제 인테리어 사업 내부에 저희가 가구 사업부를 두게 됐었는데, 거기 직원이 그 근무 도중에 큰 사고를 입었어요. 그러니까 손가락이 세 개가 절단되는. 그래서 이제 이 친구가 같이 일을 하게 됐었는데, 뭐 어디 다른 데 취직하기도 기간도 그렇고, 이 친구와 같이 이제 목공방을 한번 창업해 보는 게 어떨까. 이제 이런 게 계기가 됐었죠.
공예라는 건 쓸모에 더해진 뭔가의 만드는 이의 서사, 감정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 하나의 품목이 아닌가. 그 쓸모도 있지만 뭐 본인의 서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본인마다 좋아하는 뭐 그런 것들을 그 만드는 이가 부과해서 만들어주는 하나의 뭐 기물, 뭐 이 정도가 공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스페이스가 이제 한자로 치면 공간할 때 이게 공이고, hue가 사람인 변에 나무 목자를 써요. 그러니까 이제 한자로 치면 이제 공휴가 되는 거고, 이거를 풀으면 공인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스페이스휴라는 상호 외에 공인목이라는 상호도 얼핏 저희 공간을 오시면 보시게 될 텐데, 이것들의 의미가 사람과 자연이 숨쉬는 공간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가장 중요시하는 거는 기본이라는 것들이에요. 제가 이제 상호가 가지고 있는 아까 스페이스휴의 로고도 그 H자 문양의 의자가 돼 있는데, 그게 최초에 만들었던 의자의 그 측면도를 기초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것들은 상징적으로 저희가 초심을 유지하겠다라는 어떤 의지, 뭐 이런 표현이고, 가장 기본에 충실해야겠다. 그 더불어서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그 공예에 대한 요소는 좀 재밌어야 된다. 이제 내부의 구성이 좀 특이하게 돼 있다든지, 이제 고객의 쓸모에 맞게 돼 있다든지, 이런 요소들을 이제 고민을 하면서 재미적인 요소, 그다음에 이제 또 기능은 미래지향적이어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의 쓸모도 있고 향후에 뭐 하루 이틀 쓰고 버리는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거기에 대한 것들을 이제 담아야 된다. 그런 기본적인 거, 그다음에 이제 재미를 가진 요소, 그다음에 미래지향적인 뭐 요런 정도가 가장 크게 디자인하고 제작하는데 담으려고 하는 요소이고요. 그 목가구나 일련의 소품 제품들이 생활을 기반으로 했다 그러면, 공인목이 가지고 있는 정체성은 이제 전통과 이제 현대가 조화되어진 일련의 가구 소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공예가가 인테리어 하는 거의 장점은 이제 공방에서 이루어지는 반제품 가공이라고 할까요? 이제 이런 부분들을 먼저 재단하고 이제 현장에 시공할 수 있는 시스템, 이런 것들로 인한 원가 절감, 공기 단축, 폐기물이 줄어든다든지 이런 영향은 가격에 대한 경쟁력을 좀 가질 거고, 그 이후에 이제 저희 공예가들이 했을 때는 예술적인 감각과 그런 장인 정신에 입각한 그 제작, 기술 이런 것들을 통한 본인의 예술적인 감수성을 드러내서 진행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공예가가 하는 인테리어의 장점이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인테리어는 공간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으로 이제 책임져야 될 부분이 이제 충족이 돼야 된다. 뭐 안전이라는 부분도 있을 거고, 주거하는 거는 주거 환경, 사무는 사무 환경, 상업은 상업 공간으로서의 환경을 부담해야 될 부분을 충실히 부담을 해줘야 되고, 이제 그 외적인 그 주거 공간이나 상업 공간이나 사무 공간을 의뢰하시는 분들의 목적에 대한 부분은 사람과 사람과의 소통을 기초로 해서 제가 이제 이해를 하고 그 부분을 공예가적인 입장에서 풀어나간다라는 것들인데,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 하면 이제 기본적인 인테리어에 예술가적인 공예가적인 눈으로 포인트가 되는 부분들을 예술적으로 풀어나간다는 아트테리어의 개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트테리어라는 개념은 뭐 제가 뭐 만든 개념은 아니고 기존에 이제 그러한 뭐 일련의 활동들은 있었던 걸로 알고 있고, 뭐 그 개념적으로는 뭐 예술가들과 인테리어가 접목된 형태의 그 일련의 활동, 그걸 이제 아트테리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그럼 SPACEHUE가 하는 아트테리어라는 것들은 어떻게 틀린가?
인테리어라는 개념에 하는 주거, 상업, 사무 공간에서 하고 있는 일련의 작업의 예술적인 감각과 정교함과 이것들을 이제 고객에게 선사하는 것들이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이 아트테리어에 대한 공예가적인 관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지역의 예술가들하고 지속적인 커뮤니티를 통한 소통의 창구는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인테리어 공간의 한 스팟을 예술적인 결과물로 이제 표현을 한다든지, 뭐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기능적인 개선을 시켜준다든지 이런 일련의 작업들을 아트테리어라고 규정하면 될 것 같습니다. 교육이라는 부분은 주민들하고 소통의 창구가 되어졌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관계가 일단은 사제간으로 만나다 보니까 연대가 좋았던 것 같고, 또 이것을 기초로 이제 이루어진 관계들은 좀 오래 가지 않나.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관계 속에서 오래가는 요인들이 뭐 예의를 지키면 상당히 좀 오래 가잖아요. 그런 맥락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역에서의 많은 이제 예술가들의 모임이 있죠. 마을 예술 창작소라는 것들이 그 일상생활 속에서 하는 예술의 범주를 이제 같이 하시는 분들과 했던 그 하나의 공간 사업 이런 것들이었거든요. 그 커뮤니티를 통해서 예술 반상회나 뭐 이런 것들을 또 이끌어내기도 했었어요. 네, 그런 활동은 이제 현재까지도 지속되고 있는 것 같고, 뭐 그 이후에도 이제 제가 이제 지향하는 부분은 전문성을 가르칠 수 있는 전문가 교육, 그다음에 이제 일반 마을 공동체들과 같이 소통할 수 있는 일반 교육, 그렇게 나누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지금 과거에 이제 했던 경험치들이 있으니까 그것들이 향후에도 계속 계획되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에게 있어서의 공예란 결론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결과에 대한 만족이나 성취감은 아닌 것 같고, 하는 작업 자체를 좋아하는 스타일, 과정에 대한 즐거움, 맞아요. 그 가정에 대한 즐거움이 아닌가 싶어요.